네, 안녕하세요. 지난번에 모모스 커피, 코스타리카 케브라다 그란데를 마시면서, 더 참 좋다 그랬는데, 뭔가 생각나는 맛이 있었어요. 그래서 촬영을 그대로 못했다가 생각났는데 이게, 테라로사에서 지금 limited edition으로 팔고 있는 그 볼리비아 커피가 있습니다. 볼리비아. 볼리비아 Java Anaerobic Natural 해가지고 무산소로 했는 건데, 향이 되게 비슷해요. 그래서 정말 비슷한지를 한번 <laughs> 시험해 보려고 한번 같은 조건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향이 약간 다르네요. 25g에 똑같이 300ml의 물을 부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 맛이 약간 그 볼리비아도 그렇고 다 남미 쪽이기 때문에 중남미 쪽, 그래서 아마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예. 이 테라로사에서 볼리비아 커피를 이제 갖고 와서 이제 지금 현재 판매를 하고 있어요. 여기 250g에 3만원으로 되어 있으니까 일반 그보다 조금 이제 값이 있는 셈이죠. 그게 지금 로스팅이 3월 25일 날 됐습니다. 그러니까 얼마 안 됐죠. 2주도 안 됐습니다. 똑같이 2분에 제가 300ml 붓도록 하겠습니다.
향은 좀 다르네요. 네, 거의 정확하게 2분, 네, 5초에 똑같이 끊겠습니다. 딱 맞네요. 네. 색깔은 조금 더 연합니다. 예, 케브라다 그란데보다. 향이 다르네요. 이게 무산소 발효된 그런 커피에서 나는 향이 공통적인 향이 있습니다. 여러 번 맛보신 분들은 제 말이 어떤 뜻인지 아마 이해가 되실 것 같은데, 예, 250 나오네요. 한번, 공통된 맛이 있긴 있는데, 많이 다르네요. 예. 오히려 이것은 제가 촬영은 아마 못했던 것 같은데, 이 스타벅스 리저브 이거 제가 미국 맨하탄 로스테리를 방문했을 때 구입해가지고 맛을 본 게 있는데, 이거하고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같은 볼리비아라서 그런지 요것도 상당히 특이한 그런 맛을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. 아마 볼리비아 요것도 그런 거 아닌가. 요거는 이제 honey process고, 요거는 이제 anaerobic이니까 이제 무산소 발효로 된 겁니다. 그래서 무산소 발효는 사실 가향 커피하고는 또 다른 차원이기 때문에 가향 커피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이 무산소 발효가 된 이 커피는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일반 natural이나 washed에서 느껴보지 못한 특이한 그 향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약간 지난번에 제가 소개해드린 모모스 코스타리카 케브라다 그란데도 약간 이 게이샤풍의 그런 어떤 약간 날 것의 그런 약초 냄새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맛이 공통적으로 느껴지거든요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테라로사 볼리비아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아마 그랬던 것 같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마 조금 이 specialty에 속하는 그런 이게 grading을 하시는 분들이 약간 그런 맛을 좀 특이하다고 느껴서 점수를 이렇게 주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거든요.
예, 하여간에 고급 커피입니다. <laughs> 고급이고 지금 이게 2024년도 limited edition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번 놓치지 말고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그래서 좋은 커피가 또 우리 삶에 또 활력을 주잖아요. 특이하게 또 즐거움을 주고 이런 것도 생활 가운데 한번 계속해서 이어지면 저는 제 경우는 굉장히 해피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원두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